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미손 위생장갑과 위생장갑을 껴도 내 손에 기름이 묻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할까 합니다. 손에 묻기 싫어서 끼는 위생장갑. 하지만 위생장갑을 껴도 기름이 묻는 현상 다들 경험해보셨죠? 위생장갑은 비닐로 만든 일회용 장갑이고 손에 무언가 묻히기 싫을 때 사용합니다. 치킨을 먹을 때도 손에 기름이 묻는 게 싫어서 사용하는데 손에 기름이 묻는다면 사용할 이유가 없지 않을까요? 혹시 치킨의 뜨거운 튀김가루가 비닐을 찢는 걸까요? 아니면 뜨거운 열기로 인해서 비닐장갑이 녹아서 그런 걸까요? 찢어진 것도 없는데 왜 그러는 걸까요? 그 이유는 폴리에틸렌은 석유로부터 추출한 원료로 생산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친유성이고 얇은 두께로 생산되기 때문에 기름 성분이 투과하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일회용 위생장갑은 LDPE 소재로 재료의 강도는 낮으나 신축성이 좋은 저밀도 폴리에틸렌 재질이에요. 폴리에틸렌은 석유의 원유를 분류하여 나프타 부분을 분리하고 이를 분해해 약 25%의 에틸렌을 분취한 뒤 만들어진 에틸렌을 중합시켜서 만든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폴리에틸렌은 기름같이 나고 기름이 투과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위생장갑을 끼고 치킨을 먹어도 손에 기름이 묻는 거는 당연한 거라고 하네요. 그렇다면 해결 방안이 없을까요? 손에 기름이 묻지 않으려면 LDPE 위생장갑이 아닌 기름이 투과되지 않는 TPE 위생장갑을 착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TPE 위생장갑을 착용하면은 기름이 안으로 투과되지 않아요. 또는 위생장갑 안에 속장갑을 착용해주는 거예요. 손에 기름이 묻는 걸 보호해주니까 제 손도 뽀송뽀송해집니다.
마미손에서 나온 위생장갑은 50매, 200매, 400매 3개의 매수 제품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저는 위생장갑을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400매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가성비도 좋고 가격도 착하고 엠보싱 처리가 되어 있어서 정말 좋아요. 잘 흘러내리지도 않고 잘 벗겨지지도 않고 착용감이 정말 좋아요. 위생장갑인 만큼 언제 어디서나 사용하기 편합니다. 분리수거할 때도 화분 청소할 때도 너무 편리하고 좋은 것 같아요. 요리할 때도 위생장갑 써주면 너무너무 편리한 거 아시죠? 마미손 위생장갑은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만능 아이템입니다. 오늘은 마미손 위생장갑과 함께 위생장갑을 꼈는데도 기름이 투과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렸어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로 만날게요.